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열쇠였나 있을 텐데. 아이고. 용굴의 열쇠. 이제 이 열쇠를 가지고 왔던 길 조금 돌아가서 넓은 그 피웅덩이 같은 거 있던 구역, 거기서 위로 길 따라서 위로 올라가면은 열쇠를 이걸 못 올라가? 여기서 이제 웅덩이에 안 빠지게 잘 구경하면서 요 위로 위쪽으로 올라가면 열쇠를 꼽을 수 있는 구멍이 하나 있고 용굴의 열쇠를 쓴다. 딴 데 뭐 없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없었나 있었나 모르겠네. 이쪽에 뭐 있었나 없었나? 아, 여기 이걸 빼먹을 뻔했네. 오른쪽으로 가면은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아야야야야, 벽인 줄 알았어. 벽이란다. 바닥인 줄 알았는데 그냥 벽이었네. 이렇게 뭔지 몰라도 일단 애들이 있으니까 잡아야지. 뭐가 있었더라 여기? 루비였나? 클레리아 광석이었나? 뭐였더라? 일단 잡아. 애들이 저렇게 빠져가지고 알아서 죽어주는구나. 편하구만. 일단 발판이 지금 생기고 요거를 웅 하고 올라가면 요 위에 클레리아 광석이었구나. 이걸 가지고 이제 다시 또 돌아가서 용굴의 열쇠로 열었던 방으로 가야지. 이걸 빼먹을 뻔했네. 딴 데는 또 뭐 없지? 다 찾은 거 맞지? 이번에 없는 거 같네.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서 이제 또 애들 돌돼 있는 거를 풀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이스 1을 해보신 분들은 알 수 있는데, 뭐라 해야 되지? 무슨 조각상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오뚜기 인형 같은 거라 해야 되나? 뭐 그런 거를 가지고 어떻게 검은 진주 비스무리한 구슬을 가지고 두 개를 조합해가지고 했었는데, 유니카루트가 딱 그거를 한 번 더 한다 생각하면은 되겠네. 다른 애들도 다 그렇게 했나? 기억이 안 나네. 아유, 깜짝이야. 이 밑에도 뭐가 있었었고, 일단 이쪽으로 한번 먼저 가볼까? 여긴 뭐 있냐?
신발이구나. 배틀가드. 챙겼으면 또 가자. 이 밑으로 떨어져도 뭐가 있었을 텐데. 휘. 없나? 없구만. 잘못 알고 있었네. 그러면은 왼쪽으로, 왼쪽이란다. 오른쪽으로 빠져서 먹는 신발도 챙겼고, 딴 것도 없겠지. 혹시 모르니까 한번 더 볼까? 응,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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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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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가자, 가자. 여기서 이제 밖에 나가는 길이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밖으로 먼저 나가자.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나가서 좀 걷다 보면, 아, 해가 뜨는데 누가 저렇게 소리를 지를까? 형제들이 또 형제를 다듬고 있었네. 내가 뭘 생각하든 당신하고도 상관없을 텐데. 멋대로 넘겨짚는 건 그만두시지. 확실히 상관없는 얘기지. 뭐 네 마음대로 하도록 해라. 그럼 실례하도록 하지. 안녕? 동네 동생인데 귀찮은 남자를 동료로 뒀군. 무슨 소리야? 글쎄. 그냥 가네. 뭘 할 수 있어. 얘는 갑자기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무튼 넌 뭐하냐 하고 말 걸면은 뭔 얘기를 했었더라 여기서? 모르겠다. 아까 그 남자는 저기지. 혹시 유고군이 아는 사람이야? 아니. 그거다 마침 잘 됐군. 이걸 가져가면 될 거야. 진주. 이건 보주? 아무래도 저기 이스의 검은 진주를 흉내내 만든 것 같아. 진짜와는 비교도 안 되지만 마력만은 상당한 물건이다. 그렇구나. 그걸 왜 나한테? 언젠가 너한테 도움이 될 거다. 어쨌든 가져가는 게 좋아.
그럼 받아둘게. 조심해. 왜 그렇게 친절했었나? 아무튼 흑진주를 챙겼으니까 여기선 볼 일이 더 이상 없고 길 따라 먼저 가볼까? 슬슬 세이브 포인트 하나 볼 때가 된 것 같은데. 아니다, 더 갔어야 됐구나 여기는. 히히히. 얼마를 더 갔어야 됐더라. 일단 애들 돌부터 좀 풀어주고 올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을까? 돌부터 풀고 오자. 암만 생각해봐도 갈 길이 아직 멀다. 여기 깨지지도 않냐 잘. 그럼 일단 어디로 갔어야 됐더라? 라도의 탑이었나? 피나한테 보고하러? 애들 돌덩이 됐다고? 가볼까? 유니카. 다행이다. 무사했군요. 당신의 비명소리가 들린 것 같아서 걱정하고 있던 중입니다. 그렇게 귀가 좋아? 왜 그러죠? 애들이 돌이 됐어요. 불안감의 원인은 이 일이었던 거군요. 갈레온 일행이 꼼짝도 못하고 돌이 되고 말다니. 달레스라는 마도사 역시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네. 저 선배라면 석화에 대해 잘 아시지 않나요? 아니, 석화는 막 연구되기 시작한 저주야. 아직 우리 힘만으로는 풀 수 없어. 그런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단 거긴 어떤 마법구가 필요합니다. 어떤 마법구인가요? 몽겐의 석상이라 해서 저주를 푸는 힘이 깃든 성상입니다. 확실히 레아가 살몬 신전에 가져다 두었다 들었습니다만. 몽견의 석상. 아마 제사 디노가 그 비슷한 상을 갖고 있었지. 정말인가요? 빌려올게요. 기다리세요, 유니카. 몽견의 석상에는 확실히 정화의 힘이 있습니다만 그것만으로는 아직 저주를 풀 수가 없습니다.
석화의 저주를 풀려면 막대한 마력이 필요해. 상에 담겨진 정도의 마력으로는 도저히 부족할 거야. 물론 우리들의 마력이라도 말이야. 유니카, 그 보주는 피나에게 흑진주를 보여줬다. 이건 도움이 될 거라면서 유고군이 준 거예요. 검은 진주를 흉내내서 만든 거라 들었어요. 그런가요? 이건 상당한 마력이 들어있군요. 어쩌면 이걸로 어떻게든 될지도 모릅니다. 정말요? 어떻게 이게 필요할 걸 알았던 걸까? 걘 가끔 보면 신기해. 어쨌든 그 보주와 몽견의 석상이 있으면 석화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나서 빌리러 가지. 바로 보내줬었나? 아니네, 걸어갔어야 됐네. 아, 여긴 크리스탈도 못 쓰는데 계단을 너무 많이 오르락내리락한다. 야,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유니카는 기사들이 석화된 것을 설명했다. 그래? 기사들이 몽견의 석상이라면 확실히 여기로 가져왔어. 평소엔 신전의 종루에 장식되어 있는 거지만 말이야. 그걸 왜 떼왔냐 근데 진짜. 그렇게 중요한 물건인가요? 신경 쓸 것 없어. 이럴 때를 위해 가져온 거야. 자, 바로 넘겨주지. 몽견의 석상을 손에 넣었다. 다행이다. 이제 로이드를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겠어요. 카데나 씨나 피나님께 인사 전해줘. 그건 그렇고 적의 수령이 직접 나타나다니. 앞으로는 더욱 힘든 싸움이 되겠어. 유니카 씨도 조심해. 네, 감사. 진짜 왜 들고 나왔냐, 그거를. 응? 레아가 준 거를 그냥 필요해 보인다고? 그냥? 그것 때문에? 모르겠네. 알 수가 없어. 아무튼 돌아가자. 그래, 유견이지. 아, 장혈의 영역. 내가 왔다. 내가 다시 왔다. 여기서 석상에다가 돌을 끼웠었나? 그냥 쓰면 됐었나? 사용. 응, 안 되네. 흑진주 먼저 끼고 이렇게. 안 되는데. 아, 얘는 멍청해서 안 되는구나. 피나한테 먼저 껴달라고 해야지. 아, 다시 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아돌도 낄 줄 몰라가지고 애들이 대신 껴줬었던 것 같은데. 아니, 모르겠다.
피나님. 아, 신난다 그냥. 너무 신나. 준비는 끝났군요. 이걸로 석화의 저주를 풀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인가요? 다행이다. 그건 그렇고 유고도 어딜 갔나 했더니 제법인 데가 있어. 그러네요. 걱정되지. 당장 상의 힘을 증폭시킬 수 있도록 해보죠. 얘가 지금 힘을 못쓰게 가둬뒀던 거 아니었나? 결계를. 그 보주와 상을 제 앞에 놔주겠어요? 어거지로 힘을 쥐어짜는 거 아니야 그럼? 아, 맞박에다가 구슬을. 마력이 깃들었다. 어떻게든 된 것 같네요. 역시 피나님 훌륭하십니다. 이걸로 보주의 힘에 의해 상의 마력이 증폭될 것입니다. 다행이다. 로이랑 부장님들을 구할 수 있겠네요. 네, 기사들 앞에서 이 상을 들어보세요. 어서 가세요. 네. 아, 너무 신나 그냥. 너무 좋아 죽어 그냥. 동네 똥개가 따로 없어. 정말 기운 넘친 아이네요. 보고 있기만 해도 저까지 힘이 나요. 유니카는 누구나 쓸 수 있어야 할 마법을 쓰지 못해요. 하지만 그 사실로서 저 아이는 뭔가를 보여주려 하고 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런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아요. 야, 근데 저거 결계 진짜 그냥 장식 아니야? 막 결계내서 별짓 다 하는데? 응? 어거지로 쥐어짜는 줄 알았더만 그것도 아니었네. 그냥 태평하네. 그냥 자기 집 마냥 안락하네. 어허. 아무튼 일단 돌아가자. 나왔다, 돌덩이더라. 여기서 석상. 신전의 문열을 본뜬 석상. 핵이 되는 보주의 말을 걸어도 거대한 정화의 힘이 새롭게 깃들었다. 유니카가 몽견 석상을 지켜들자 석상의 이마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다. 이야.
이건 우리 대체 얼타네, 이것들이. 모두 다행이다. 지금 보니까 로이는 칼도 안 뽑고 있었네. 제정신 아니구만. 몸은 괜찮아? 저주의 영향이 남아있는지 아직 완전한 상태는 아닌 것 같군. 몸의 감각이 돌아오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렇구나. 그건 그렇고 유니카 용케 저주를 풀어줬구나. 정말이야, 감사한다. 나도 인사해야겠어. 잘해주었다. 그런. 모두가 돌이 됐을 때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 역할은 할 뭘까 하고 어쨌든 정신없이. 훌륭한데 그래. 언제처럼 적을 향해서 돌진하진 않았다 이거구나. 돌진이라니 사람을 멧돼지처럼 말하지 마. 유니카의 성장을 생각하면 돌이 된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 굉장히 긍정적이네 이 친구는. 유니카여. 사울 단장님은 지상으로 출격할 때 내게 편지를 남겨주셨다. 또 혀가 꼬인다. 왜? 아버지가 부장님께? 편지엔 이렇게 쓰여 있었지. 사람에게는 그 사람밖에 할 수 없는 역할이 있다. 그 말이지. 이것은 힘을 가진 인간이든 가지지 못한 인간이든 관계가 없다. 어떤 인간이라도 그자밖에 할 수 없는 역할을 해낼 때가 반드시 온다. 인생이란 그때가 오는 것을 기다리며 견디는 것이라고 한다. 그것은 자기 자신이나 자기 자신의 약함과 마주하는 여행이라고도 씌어 있었지. 그건 난 단장님과 함께하지 못한 분함에 생각하려고도 하지 않았다. 허나 지금 유니카의 말을 듣고 다시금 깨닫게 되었지. 내가 해내야 할 역할은 아마도 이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부장님. 유니카여, 자기 자신에 대해 훌륭히 파악해냈구나. 그리고 나를 깨닫게 해주었다. 하마터면 사울 단장님의 마음을 헛되이 할 뻔했다. 다시금 인사를 하도록 하마. 쑥스러워요. 후후. 좋아. 그럼 우리들은 휴식을 위해 일단 철수하자. 대놓고 쉬겠다 하네? 이대로 유니카를 방해하기만 할 뿐이니 말이야. 확실히 몸이 무거워. 이래선 제대로 싸울 수가 없지.
뭐 제사들에게 진찰을 받은 뒤 바로 전선으로 돌아올 생각이다. 그때까지 유니카, 레아님의 수색을 부탁하마. 네, 짬처리 당했다. 내게 이걸 맡겨두지. 메달? 맞네. 아, 여기 그거였다. 사마귀. 거대 사마귀. 당랑권. 하하. 다녀오겠습니다. 아, 여기서 얼마나 더 갔어야 됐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일단 가보자. 일단 좁다란 골목 같은 길을 지나서 층층이로 돼 있는 길 같은 게 있었는데 이렇게. 이 다음이었나? 아, 맞는 것 같네. 여기서 가면은 또 바깥으로 나오고 다시 한번 해구경을 좀 하고 건물 안으로 또 들어가고 여기서 또 두 갈래 길이었나 갈릴 텐데 아닌가? 아니네. 다 왔네. 아, 아파! 여기 사신상이야. 얘들아 잠깐만. 너무 아프다. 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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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서. 아, 옆으로 삐져나오지 말고. 줄서 줄서 줄서. 나 이렇게 죽겠는데 근데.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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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또 맞을라. 됐나? 하나 남았나? 안 맞게 조심하면서 골목길 이용해서 나름 편하게 잡아주고. 어디 갔냐? 저기구나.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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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거의 다 됐을 텐데 이제. 됐구만. 이렇게 보스방 앞까지 왔으니까 문은 뭐 따둬도 상관없는데 일단 세이브. 또 보스전 한번 치를 준비를 해야지. 어디 빼먹은 것도 있나 없나도 한번 확인하고 준비 좀 해보자. 여기 요거를 빼먹고 있었네. 루비. 이걸로 이제 스킬 강화는 다 끝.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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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요 층계 맵에서 이제 애들 좀 몇 번 잡으면서 렙업 좀 해두자. 자, 준비 다 해왔다. 여긴 뭐가 들었더라? 부스트? 문 열고 천마의 메달을 써서 개인적으로 여기 보스가 제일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엔 어떻게 잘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참마의 문 앞. 늘 그렇듯이 길이 막히고 위에서 웬 해골이 뚜두두두두두 떨어지는데 와인도 꼽아주고. 아이 징그러워라. 픽티모스. 이건 뭐 일단 점프 뛰면서 피해주고 옆으로 빠져주고 이렇게 뛰면은 애가 범위 공격이라고 해야 되나? 저렇게 양옆으로 갈리는 거를 스킬로 쓰는데 저거는 위에서 내려서 내릴 꼽히는 거였고. 아야야야야야. 저 레이저가 저렇게 움직였었나? 아, 가두지마. 아, 하지마. 아, 이러지마. 아, 뛰어. 저렇게 뭐라 해야 되지 저거를? 창이라고 해야 돼? 이쑤시개라 해야 되고. 이쑤시개라고 하자. 창은 아니지 저게. 저런 것도 뽑아서 때리려고 하고. 아우야야. 이걸 또 가서 맞아주고 있고. 가까이 가서 때리기보단 이렇게 스킬로 견제하면서 해주는 게 으아! 편한데 얘가 스킬 하나하나가 범위가 상당히 넓은 편이고 아파서 최대한 피하는데 신경을 쓰고, 저 조그만한 것들은 굉장히 거슬리는데 나중에 체력을 회복은 뭐야? 회복하는데 사용하는 애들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스킬로 한 번에 정리해줄 수 있을 때 정리하는 게 좋고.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아유, 얘가 약점 같은 게 있었나 본데 모르겠네. 아유, 이러지마. 부스트를 킬까? 야! 맞짱 한번 뜰까? 야! 아, 뛰지마. 맞아. 이런 범위도 있었지. 가까이 가서 싸우려 하면은 저렇게 발 앞에 저렇게 범위로 장판 같은 거. 이야! 안 된다! 안 된다! 회복은 안 된다! 망할. 다시.
강제로 2차전. 그냥 들이밀어서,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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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애들 또 뽑힌다, 또 뽑는다, 또 뽑는다. 이러지마, 이러지마. 최대한 애들을 잡아야 될 텐데 이런 거. 보면서. 그래도 저렇게 이쑤시개를 뽑으면은 공격 후딜이 길어지는 편이어가지고 한번 피하고 옆으로 돌아가서 냅다 후려가면은 편하긴 한데, 아, 이걸 맞네. 이제 되지 않냐? 아, 또 뽑았어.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이게 정말 귀찮아. 그냥 얌전히 좀 죽어줬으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끼양. 어우, 쪼그리들 봐. 그래도 바로 길 열리니까 좋네. 지금 보니까 바닥이 이렇게 사마귀 모양으로 있었구나. 그러면은 이제 다음 층은 거의 다 와가는 걸 텐데, 다음 컨셉이라 해야 돼. 어떤 모양이었더라? 좀 더 어두컴컴했었나? 맞네. 마핵의 영역. 자, 더 올라가기 전에 시간이 적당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